네, 혹시 오늘 나물 반찬 해 드셨나요? 이 정월 대보름 전날에 나물밥을 먹는 풍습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비빔밥에 올리기 좋은 채소들 위주로 경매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입 물량입니다. 과일 1,000톤, 과일과채 778톤, 일반 채소는 3,670톤 반입됐습니다. 총 5,449톤 들어왔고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과 비교했을 때는 198톤 정도 적게 반입이 됐습니다. 먼저 무입니다. 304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502.6톤을 기록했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줄었습니다. 198.6톤 적게 반입됐습니다. 무 20kg 상품 기준 평균가 10,512원, 최고가는 11,000원, 최저가는 9,600원에 낙찰됐고요. 어제 9,057원이었던 시세 오늘 10,000원대까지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등락가 보시면 1,455원 더 올랐고요. 평균가 10,512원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계속해서 보시죠. 지금 2월 3일 가격이 가장 높았습니다. 12,339원이었고요. 하지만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좀 하락 흐름 나타내면서 어제 10,000원 아래 9,057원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이 되겠죠. 하지만 오늘 다시 반등하면서 10,000원 조금 넘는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네, 최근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월 23일 가격이 2만 원 넘어서면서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었는데 보시다시피 1월 23일부터 오늘까지 전반적으로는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10,000원대입니다. 네, 다음은 시금치입니다. 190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 들어온 물량 87.48톤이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102.7톤 더 늘었습니다. 시금치 4kg 상품 기준 평균가 5,023원, 최고가는 6,000원, 최저가는 4,400원을 기록했고요. 오늘 평균가 5,023원, 어제는 5,400원대였네요. 어제보다 시세 456원 정도 더 떨어졌습니다. 시금치 4kg 상품 기준이고요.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보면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월 첫날에 6,606원을 기록한 이후부터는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해서 가격은 좀 빠지는 흐름이 있었고요. 어제 같은 경우 소폭 다시 상승한 흐름을 나타내긴 했지만 오늘 다시 하락세를 보이면서 오늘 가격 5,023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최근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1월 20일 같은 경우 9,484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23일부터 28일 때까지 좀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고요. 그러다 28일부터 31일 이 사이에는 또다시 좀 오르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흐름을 보았을 때는 1월 말부터 오늘까지 전반적으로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 품목 방풍나물입니다. 2.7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는 2.7톤 정도, 크게 차이가 나는 상황은 아닙니다. 0.037톤 더 많이 들어왔네요.
방풍나물 2kg 상품 기준 평균가 5,500원, 최고가, 최저가, 평균가 모두 같은 가격을 나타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6,900원대였는데 시세는 더 떨어졌습니다. 1,409원 하락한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상황을 봐야겠죠. 지금 평균가 보시면 2월 5일 가격이 7,573원으로 가장 높았다가 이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기점으로 또 떨어졌고요. 그러면서 오늘 가격 5,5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죠. 포항시 남구가 최고가와 평균가 모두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최고가 6,600원이고요. 평균가는 5,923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살펴볼 품목은 바로 호박입니다. 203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156.4톤을 기록했었고 어제보다 물량 차이 한 46.58톤 정도 나는 상황입니다. 조선 애호박 20개 상품 기준 평균가 24,461원, 최고가 26,000원, 최저가는 23,000원에 낙찰됐고요. 어제 26,573원이었던 평균가가 오늘 24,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2,112원 하락했고요. 오늘 평균가 24,461원입니다. 자, 조선 애호박 20개 상품 기준인데요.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2월 3일 때 좀 오르면서 29,000원대 거의 3만 원 가까운 시세가 나왔었는데요. 이 이후부터 계속해서 가격이 빠지고 있습니다. 한 4,000원 넘게 빠지면서요. 오늘 가격 같은 경우는 24,461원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여군이 최고가 가장 높았습니다. 가격 보시면 38,500원이었고요. 평균가 역시나 부여군이 높았습니다. 24,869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오늘의 채소는 바로 배추입니다. 경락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반입 물량부터 확인해 보죠. 153.3톤 들어왔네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은 288.7톤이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차이 있습니다. 135.5톤 더 감소했습니다. 배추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8,819원, 최고가 9,600원, 최저가는 8,200원에 낙찰이 됐고요. 자, 어제 9,022원이었던 평균가 오늘 시세 보시면 8,819원이죠. 등락가 비교해 볼 때 203원 정도 떨어진 가격이 되겠습니다. 배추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좀 상승 흐름이 있었습니다. 2월 1일 9,000원이었다가요. 2월 3일 기점으로 소폭 오르는 모습 나타내면서 2월 5일 때 9,800원까지 시세가 상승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날 좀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냈다가 오늘 다시 반등하면서 9,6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최근 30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월 14일 가격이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이었네요. 8,408원이었고요. 보시다시피 그 이후에 올라서 1월 23일 때 평균가 9,290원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28일 때 좀 소폭 떨어졌다가 28일부터 오늘까지 보시면 그래도 소폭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좀 오르는 모습입니다. 오늘 가격 8,819원의 평균가를 나타냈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죠. 배추 전남 해남군이 7,603원에 낙찰됐습니다. 전남 진도군 7,727원이 되겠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남군이 최고가는 가장 높았네요. 9,600원에 낙찰됐습니다. 평균가는 진도군이 높습니다. 7,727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화입니다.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바로 이번 주에 좀 계속 이어졌죠. 자, 오늘이 바로 한 주의 마지막 경매가 펼쳐지는 날인데요. 오늘 이 시간 사실 어제부터 정말 날씨가 좀 풀렸어요. 네, 입김은 지금 나고 있긴 하지만은요. 제가 좀 옷차림 좀 얇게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요일 밤부터 좀 날씨가 좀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풀린 만큼 가락동의 경매 분위기도 좀 풀려야 되는 상황일 텐데요. 오늘 첫 소식, 배추에 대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배추 경매 상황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경매사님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경매사님. 아유, 제가 날씨가 풀렸다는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입이 그냥 막 풀리네요.
예.
예.
<laughs>
아니 정말로 어제는 뭐 요 시간대 제가 그냥 몸을 바들바들 떨었거든요. 꽤 추웠는데 아니 또 이렇게 밤이 되면서 또 날이 풀리네요.
예, 맞습니다. 예. 네, 날씨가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영하권으로 떨어진 상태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온이 좀 따뜻해서 굉장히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예.
자, 이렇게 날씨가 좀 풀리면서 우리 가락동이 좀 경매도 좀 좋은 흐름으로 좀 풀려야 되는데 배추 경매는 좀 어떻게 좀 형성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분위기는요. 네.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대외적인 이제 악재가 좀 겹쳐 있는 상태입니다. 기온이 영하권 좀 떨어진 것도 좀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 때문에 사실 뭐 주 거래처 요식업체 같은 데라든가 그다음에 중소형 마트 이런 데 지금 소비 자체가 좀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장 재고들이 좀 많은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이제 산지 이제 작업량이 좀 적다 보니까 적은 양에도 이제 불구하고 사실은 뭐 경매 분위기로 싹 활발한 편은 아니었고요. 보합세 수준에서 유지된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실 가락동이 지금 이제 한 가락동 36을 통해서 여러분 인사드린 게 이제 거의 한 2년 차 이제 되어가는데 횟수로 우리 경매사님은 그렇죠.
네. 한 20년 정도 됐습니다. 예.
아유, 주름을 잡았네요, 제가.
예.
예.
<laughs>
20년 차가 바라보는, 그리고 2년 차가 바라보는 모습에 저는요, 이렇게 좀 소비가 약하다, 약하다 하면은 바로 시세 영향을 받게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네.
그러면서 아우, 지금 이렇게 뭐 장사가 안 됩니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오게 되면은 시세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닐까 저는 이 걱정부터 했는데 지금 현 상황은 좀 다릅니다.
음.
시세는 지금 무너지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
네, 반입량이 지금 요 시간에는 워낙 지금 부족하게 지금 가락동으로 반입되는 상황도 있을 텐데요. 배추 역시도 지금 양이 많이 적죠, 현재.
네, 맞습니다. 현재 이번 주 들어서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한 240톤이 들어왔는데 금일 같은 건 150톤 정도밖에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입 자체가 좀 상당히 적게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평년의 어떤 흐름을 봐도 사실 한 200톤 이상은 들어와야 되는 지금 상황인데 오늘 한 100톤 좀 넘게 한 150톤 정도 반입이 됐어요.
예, 150톤 정도. 예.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지금?
일단은 날씨가 이제 기온이 영하권 떨어지다 보니까 산지 작업 조건이 원활하지 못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늦작업 위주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반입량 자체가 좀 적고요. 그리고 이제 시기적으로 지금 현재 창고 입고 작업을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고 입고 작업과 병행해서 출하를 하다 보니까 물량 조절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양이 좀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하지만은 지금 현재 가락동에 쌓여 있는 우리 배추의 재고량이 지금 아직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원체 지금 현재 지금 대외적으로 좀 소비 자체가 굉장히 부진한 상태이고요. 아까 언급했다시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든가 그다음에 소비 부진이 지금 악재가 지금 계속 겹쳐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닥 재고 상태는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 이제 지금 산지에서 이제 반입량 자체가 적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세 자체는 평균적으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상황이고요. 예.
네, 맞습니다. 앞서 좀 짚어봤듯이 아유 지금 상황이 안 좋다 하면은 바로 시세의 영향인데 시세는 그렇게 크게 좀 무너진 상황은 아니라고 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양이 좀 적게 들어온 부분도 있지만 오늘 배추는 얼마에 거래된 상황일까요?
예. 일단 이번 주 들어서 평균적으로 한 9,000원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상품 평균 시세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보다 소폭 좀 떨어진 8,900원, 아까 좀 미미한 수준에서 어떤 거래가 된 상태입니다.
네, 9,000원에서 8,900원, 한 100원 정도 하락폭이기 때문에 크게 지금 시세가 떨어졌다 이런 상황은 아니에요.
100원 정도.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형성한 이제 8,900원 요 시세는요, 우리 배추가 한 망에 한 3개들, 세 포기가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네, 맞습니다. 네, 세 포기가 들어온 상태고요.
평균 무게가 10kg에서 한 13kg 정도.
한 10kg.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전체적으로 산지 작황 상태가 좋다 보니까 굵은 것들은 15kg 이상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평균적으로 우리가 한 10kg 기준에 지금 한 8,900원 정도 형성인데 경매사님 어때요?
네.
이게 배추 시세로 봤을 때 요 현 시세 요 한 9,000원 가까이 시세는 좀 그래도 계속 고단가가 아닐까 싶거든요. 요 시기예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평년 대비해서 지금 현재 이 시기에 지금 형성되는 가격대는 작년만 같은 경우로 상품 평균 시세가 5,000원대를 밑돌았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상품 평균 시세가 9,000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가격은 상당히 높게 형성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예.
와, 지난해 5,000원에서 9,000원이면은 그래도 시세는 지금 안정적으로 해도 배추는 지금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명절 이후에 이런 경매 지금 흐름은 좀 어때요? 어떤 변화가 있나요? 어떤 시세나 반입량에?
예, 명절 이후에 이제 산지 출하주분들이 이제 기대 심리 때문에 이제 출하량이 좀 양이 많이 늘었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시세가 좀 떨어지면서 다시 물량 조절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전주보다는 이번 주 들어서 이제 물량이 조절이 좀 많이 이루어졌고요. 이제 그 이후로는 산지에서 생각하는 어떤 기대 심리 가격보다는 좀 낮다 판단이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창고 입고 작업 쪽으로 지금 전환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입고 작업과 병행해서 시장 출하가 되다 보니까 시세에 따라서 물량 조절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뭐 앞서 이제 계속 이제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계속 이제 언급을 하면서 지금 현재는 어쨌든 가장 좀 중요한 부분, 우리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거고요.
네. 네.
배추 경매에 어느 정도 영향을 지금 끼치고 있는 상황일까요? 시세는 어쨌든 무너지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
일단은 전반적으로 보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뭐 저기 사람들이 모이질 못하게 만드는 그런 현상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요식업체라든가 그다음에 뭐 마트, 큰 대형 마트 이런 데도 사람이 거의 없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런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배추 같은 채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원체 이제 소비 자체가 부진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악재까지 겹치는 상황이다 보니까 소비 자체는 활발한 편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산지 작업 조건이라든지 이런 영향에 따라서 이제 반입량 자체가 자연스럽게 조절이 되면서 시세는 어느 정도 꾸준하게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어떤 요 시기에 그 가장 많이 이제 배추가 지금 재배되는 지역은 어떤 저 아래쪽일 텐데, 예, 어떤 지역들이죠?
예, 맞습니다. 이제 보통 지금 현재 해남하고요, 진도 쪽입니다. 이제 진도는 해남보다 좀 따뜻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현재 좀 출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완도라든가 그다음에 무안 쪽에서 일부 아주 소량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뭐 우리 주부님도 이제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네.
해남 배추하면 특히 요 시기에 그 아삭아삭하고 식감에 배추가 달아요. 예, 그래서 그 단 배추 맛 좀 볼까 했더니 오늘 뭐 안 갖고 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아니요, 급하게 갖고 오냐면 못 갖고 왔습니다.
예, 반입 안 됐나요, 아직? 네. 네.
예.
산지 지금 어때요? 작황 분위기는요? 이번 주 날씨가 좀 너무 추웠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지금 현재 기온 영하권으로 좀 떨어진 상태이긴 한데, 이제 보편적으로 보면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평년 대비해서 날씨가 굉장히 좋았던 상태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산지 작황 상태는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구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기준 그 오이망을 이제 상품으로 보는데, 그 오이망 사이즈보다 상당히 더 큰 오망까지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이제 항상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작황 상태로 보면 상당히 양호하다. 이제 평년 기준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품질도 좋고요. 자, 전반적으로 좀 요 시기에 그래도 산지에서는 이렇게 좀 이렇게 뒤숭숭하면은 가장 걱정도 우리 농민들 많이 하세요. 아이고, 이거 시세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런 많은 걱정도 하실 텐데 현 요 시점에서 우리 산지에 계신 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좀 당부 말씀 전해주시면 현재 좀 힘이 나는 이야기가 될까요, 경매사님?
네. 일단은 지금 최근에 이제 이제 배추 자체가 이제 재배 면적 자체가 이제 적다 보니까 사실 산지에서 이제 그 향후 기대 심리가 좀 있는 상태긴 합니다. 최근에 이제 호재로 작용하는 게 이제 중국 수입 김치가 지금 현재 수입이 좀 어려운 상태이긴 한데, 근데 또 악재도 지금 여러 가지 겹쳐 있거든요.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서 이제 소비 자체도 좀 어려운 상태고, 그다음에 좀 총선이 끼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 자체는 어려우니까 가급적이면 너무 뒤쪽으로 지연 출하를 하지 마시고 적절한 시장 상황을 보시면서 출하를 좀 같이 병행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로 판단됩니다. 네.
네, 꾸준하게 지금 출하량을 맞춰서 그냥 꾸준하게 가락동으로 좀 올려 보내주시는 길이 지금 현재 시세를 좀 받아갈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배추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잠시 후에 또 다른 농산물 여러분 다시 소식 안고 찾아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